그 어느 때보다 기다렸던 경기 전반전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고대했던 경기이기 때문에 이 휘슬 소리가 저를 너무 설레게 하네요.
줄 곳을 찾는 손흥민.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자, 찬스죠?
공격 기회를 놓치긴 했습니다만 바로 수비로 전환해줘야 됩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시야 확보하며 공받는 더브라이너. 필 포든 움직이는데요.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더브라이너 공 잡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줄 곳을 찾는 주앙 칸셀루. 카일 워커. 열렸습니다. 아, 조금만 낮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자, 이 찬스는 잘 만들었지만 역시 마무리를 잘 해야 또 골이 터지는 것이 축구죠. 좀 침착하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강인이에요. 멋진 힐 패스. 송민규의 볼터치. 문 앞으로 연결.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진첸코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칸셀루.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멋진 펀칭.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자, 송민규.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자, 좋은 크로스 찬스죠?
칸셀루가 공 잡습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이강인. 자, 송민규. 송민규 선수 주로 왼쪽 측면에 서기도 합니다만 세크 결정적 기회. 키퍼 멋진 다이빙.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가로챕니다. 스로인하는 순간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잡아넣고 올렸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좋은 태클입니다.
야, 태클 좋습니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재성, 황의조, 빛의조, 황의조 선수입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칸셀루, 마누엘 아칸지. 스위스의 센터백 마누엘 아칸지, 탄탄한 하드웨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 순발력도 있고 발밑도 괜찮은 편이죠.
좋은 상황입니다. 좋은 공격 기회, 동료를 이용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위를 잘 살펴야 됩니다.
크로스 쳐냅니다. 볼 벗어납니다. 자, 지금은 뭐 코너킥이나 다름없을 정도로 좋은 위치에서의 스로인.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자, 크로스 올렸어요.
전반전이 하프타임 십오 분 동안 경기의 양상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럼요.
후반전은 양팀 감독 모두 주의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마무리를 잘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후반전이 전반전보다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되고요.
좋은 기회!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아, 사실 이런 찬스를 좀 살려줘야 경기를 좀 쉽게 풀 수 있는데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실바의 볼터치. 자, 워커. 혼란의 터치.
슈팅 시도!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헤딩 시도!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찬스는 잘 만들었지만 역시 마무리를 잘 해야 또 골이 터지는 것이 축구죠. 좀 침착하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압박이 좋았습니다. 결국 공을 그라운드 밖으로 차냅니다. 김민재의 터치입니다. 한 방에 있는 정우영입니다. 한 방 있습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진첸코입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공 넘겨받는 손흥민. 더브라이너. 공 잡는 김분환.
오, 저런 움직임 좋아요.
칸셀로에게 공을 전달했습니다. 자, 엘링 홀란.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옵사이드입니다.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nineteen.
김진수입니다. 이강인이 줄만한 곳을 찾고 있습니다. 패스를 받는 황희찬. 아, 패스 좋네요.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그런 축구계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선제골이 후반전에 터졌습니다. 자, 오늘의 첫 골. 움직이는 그릴리시.
아, 지금 태클 좋네요.
어우, 태클 능력 훌륭합니다.
잭 그릴리시 공 잡습니다. 찬스죠. 결정적인 동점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동점골 기회였는데요. 냉정하게 마무리했어야죠.
김문환, 공 만지는 정우영, 신속하게 이동하는 이용, 공 잡는 이강인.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자, 축구는 넣을 때 넣어줘야 풀리는 스포츠입니다.
맞습니다. 역시 축구는 아무리 잘 만들어도 마무리가 안 되면 소용이 없어요.
다시 넘겨줍니다. 줄만한 곳을 찾는 황희찬, 아칸지. 후반전도 이제 팔 분 남아있습니다. 엘링 홀란. 자, 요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 집중력 가져야죠.
잡아놓고 슛! 들어갔어요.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경기 막판 균형추를 맞춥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 정신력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해냈습니다. 동점골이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죠? 기어코 보상을 받아냈어요.
일 대 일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공을 놓고 다툼이 치열합니다. 이 공 뺏기면 위험한데요. 슛! 들어갑니다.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균형을 깨뜨립니다. 절묘한 시간에 득점합니다. 리드를 잡습니다.
네, 정말 기가 막힌 시간대에 득점이 됐습니다. 결정적인 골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이 시간에 추가골이 터집니다. 이젠 뭐 게임이 끝났다고 봐야죠.
열렸죠? 슛! 경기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이야, 이걸 동점으로 만듭니다. 대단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기적 같은 동점골이 터집니다.
네, 정말 이 팀의 저력 다시 봐야겠습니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극적인 장면입니다. 마지막에 결국 이루어내네요.
열렸습니다. 아, 팬들이 탄식합니다. 너무나 중요한 골 찬스였는데요.
그렇습니다. 경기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골 찬스였는데요. 아쉽습니다.
황의조입니다. 공을 잘 잡아냅니다. 골키퍼. 드디어.